안녕하십니까? 빠르고 정확하고 깊이 있는 트로트 소식, 트로트뉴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저희 트로트뉴스는 정말 믿기 힘든 K-트로트 역사의 한 획을 긋는 기념비적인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었습니다. 마침내 K-트로트가 미국 본토의 문을 열었습니다. 가수 임영웅 씨가 그의 신곡 천국보다 아름다우니로 K-트로트 가수 최초 미국 빌보드 빌보드 차트에 공식 진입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닙니다. K-팝이 아닌 한국인의 정서를 담은 K-트로트가 세계 음악 시장의 중심에서 인정받기 시작했다는 강력한 신호탄입니다. 오늘 트로트뉴스는 이 역사적인 사건의 의미를 십 분간 심층 분석해드립니다. 본격적인 분석에 앞서 저희 트로트뉴스가 전해드리는 더 생생한 트로트 소식을 매일 받아보실 수 있도록 생생트로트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저희에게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임영웅 씨의 빌보드 차트 진입. 대체 어떤 차트이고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임영웅 씨의 신곡 천국보다 아름다우니가 이름을 올린 곳은 빌보드의 여러 세부 차트 중 하나인 World Digital Song Sales 차트 등입니다. 이 차트는 미국 내에서 한 주간 가장 많이 팔린 디지털 음원의 판매량을 기준으로 순위를 매깁니다. 즉, 미국 현지의 팬들이 직접 비용을 지불하고 임영웅 씨의 음원을 구매했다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물론 글로벌 K-팝 스타들이 핫 백이나 빌보드 이백 같은 메인 차트에 오르는 것과는 그 규모 면에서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장르의 특수성을 봐야 합니다. K-팝은 기획 단계부터 글로벌 시장을 목표로 하고 영어 가사 사용이 비교적 자유로우며 화려한 댄스 퍼포먼스가 주 무기입니다. 그에 반해 트로트는 어떻습니까? 철저히 한국어 가사를 기반으로 하며 한국 고유의 정서와 흥을 담아낸 어떻게 보면 가장 한국적인 장르입니다. 그동안 트로트는 내수용이라는 인식이 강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임영웅 씨는 바로 그 언어의 장벽과 장르의 한계라는 두꺼운 벽을 오직 목소리와 음악성 하나로 뚫어낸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불가능해 보였던 일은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그 중심에는 바로 국경을 초월한 팬덤 영웅시대가 있습니다. 저희 트로트뉴스에서도 몇 차례 다뤄드렸죠. 미국, 하와이, 캐나다, 심지어 유럽, 스페인까지 전 세계에 포진한 해외 영웅시대 팬덤의 규모는 이미 상상을 초월합니다. 지난 상암 월드컵 경기장 콘서트 당시 이 공연 하나를 보기 위해 미국과 캐나다에서 비행기를 타고 날아온 팬들의 이야기는 이미 유명합니다. 이들은 단순히 음악을 듣는 것을 넘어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의 선한 영향력에 감동하고 그의 음악이 주는 위로에 공감하며 강력한 결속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빌보드 차트 진입은 바로 이 해외 팬덤이 우리가 사랑하는 아티스트의 음악을 세계적인 차트에도 올리고 싶다는 열망으로 뭉쳐 자발적으로 음원을 구매하고 스트리밍한 사랑의 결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떠한 인위적인 프로모션이나 마케팅이 아닌 순수한 팬심이 이뤄낸 성과이기에 더욱 값지고 의미가 깊습니다. 이번 성과는 임영웅 씨 개인의 영광일 뿐만 아니라 K-트로트라는 장르 전체의 가능성을 확장시킨 사건입니다. 사실 임영웅 씨는 미스터트롯 진으로 트로트의 부흥을 이끌었지만 한 번도 스스로를 트로트라는 장르 안에 가두지 않았습니다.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 팝, 록까지 모든 장르를 임영웅화하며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구축해왔죠. 그의 신곡 천국보다 아름다우니 역시 트로트의 감성은 녹아있지만 팝 발라드에 가까운 세련된 사운드를 들려줍니다. 이것이 바로 해외 리스너들에게도 거부감 없이 다가갈 수 있었던 핵심 비결입니다. 해외 팬들은 트로트 가수 임영웅이 아니라 목소리가 좋은 한국 가수 K- 보컬 임영웅으로 그를 받아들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제 K-트로트는 옛날 노래가 아닌 K-팝과는 또 다른 매력을 가진 고품격 한국어 음악으로 세계 시장을 공략할 새로운 무기를 얻게 된 것입니다. 미스터 트롯이라는 기적을 시작으로 국내 음원 차트 all kill, 전국 투어, 콘서트 매진 신화, 그리고 상암 월드컵 경기장 입성까지 단 한순간도 멈추지 않고 달려온 가수 임영웅. 그의 발걸음은 이제 대한민국을 넘어 K-트로트의 깃발을 들고 세계를 향하고 있습니다. 이번 빌보드 차트 진입은 끝이 아니라 K-트로트 글로벌화의 위대한 시작입니다. K-팝이 닦아놓은 길 위에서 K-트로트는 과연 어떤 새로운 신화를 써내려갈까요? 트로트뉴스가 그 역사의 현장을 여러분과 함께 응원하며 지켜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트로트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